Oh, yeah. 음, yeah. 같은 나라에 태어나서 같은 언어로 말을 해서 참 행운이야, 참 다행이야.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. 괜찮은 옷을 입었던 날, 그렇게 너를 만났던 건 럭키. 나 착하게 살아서 그래. 너의 이름을 부르고 너의 손을 잡아도 되는 날, 부서지는 햇살을 나만 비추나. 나 이렇게 행복해도 돼. 나의 이름을 부르고.
네, 안녕하세요. 더킹에서 태길 역을 맡은 유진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방금 저기서 만나고 여기서 영화를 다 보시고 또 만나고 이게 무슨 일인지, 예. 아, 망원경을 갖고 오셔서 <laughs> 한 발짝 가면 좀 가까울래나? 음. 한 발짝 가면 좀 가까울래나? 음. 영화 정말 재밌게 보셨죠? 아, 저희 영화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네. 아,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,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합니다. 주말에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다시 여기 극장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더킹 힘내라고요. 파이팅 한번 주십시오. 더킹! 차렷 인사.